부추밀은 앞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평소에 막 안밖으로 바깥에 막 시끄러운 거에 시달리고 너 왜 그렇게 행동하냐라고 막 보이고 들리는 것에 막 시달리는 삶을 살고, 또는 그냥 한가하게 있으면서도 바깥 상황은 조금 잠깐 한가해져도 속은 늘 시끄러우니까 늘 생각이 들끓고 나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늘 속이 시끄러우니까, 그래서 안밖으로 늘 시끄러운 삶을 살다가 야, 좀 쉬어라. 괜히 생각을 끊임없이 생각을 하니까 끊임없이 생각에 시달리고 고달프잖아. 생각이 훅 쉬면 아무 일이 없다. 그 생각이 푹 쉬어 고요함을 향해 공부를 해라 라는 말을 듣고서 처음으로 한번 생각을 좀 후 아무런 고요한 곳에서 안밖으로 바깥만 일단 먼저 바깥을 고요하게 하고 안으로도 들끓는 생각을 좀 훅 쉬어서 고요해지니까 안밖으로 모든 걸 훅 쉬자 고요해지자 아무 일 없는 삶이 처음으로 실감이 된 거야. 너무 편안하고 좋아. 내가 이걸 몰랐을 때는 막 보이는 것 때문에 시달리고 안으로 생각 때문에 시달렸었는데 한적한 곳에서 모든 반연을 다 끊고 안으로도 추구하는 마음이 훅 쉬어서 아무런 생각을 짓지 아니하자 텅 빈 고요함 속에서 일 없는 편안함을 맛보자. 아, 이게 공부구나라고 여긴 거예요. 그래서 공부하는 사람이 초기에는 모든 생각을 푹 쉬어서 고요하게 있는 게 진실로 좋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고요한 게 좋다라는 생각을 짓는 건 아닙니다 라고 말을 해요. 대스님이 정견, 고요함이 좋다고 집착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을 하자, 예, 제가 고요한 게 좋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초기에는 고요히 앉아서 공부하는 것도 좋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. 말로는 고요한 게 좋다고 여기지 않습니다 하고 말을 하면서도 정작 본인은 그래도 고요한 게 좋지라고 고요히 앉는 것을 추구하고 있잖아요. 비유하여 어떤 이가 귀를 막고 나 너 싫어해 라는 소리를 듣지 못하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. 지 귀 막고 나 너 싫어해 라는 소리를 지르면서 남이 이 소리를 듣지 못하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고. 바보지.
남이 너 싫어해라는 소리를 듣지 못하기를 바라면 말을 안 해야지. 나 너 싫어하게 말하면서 쥐 귀만 막고서 남이 듣지 못하기를 바라면 될 일이 아니잖아요. 아이고, 제가 고요한 게 좋다고 여기진 않습니다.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그래도 고요하는 게 좋지라고 여기고 있으니 말과 행동이 지금 모순된 일을 하고 있다. 말은 고요한 게 좋다고 여기지 않습니다라고 말하면서도 정작 그대는 고요한 걸 옳다고 여기고 고요한 걸 추구하고 있다. 묵조선 하는 사람이 딱 멍때리기 대회의 우승자 같은 사람이에요. 생각하면 번잡스럽다. 아무 생각도 하지 말아라. 뭘 봐도 생각을 일으키지 말아라. 뭘 봐가지고 싫다는 생각이 드니까 괴롭지. 뭘 봐도 아무런 생각을 일으키지 않으면 괴롭지 않다. 그래서 매사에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은 훈련을 해라 라고 해서 매사에 일단 시끄러운 데 가면 잘 안 되니까 먼저 고요한 데서 아무런 생각하지 않고 멍하게 있는 시간을 오랫동안 갖고 거기서 익숙해져 버리면 이제 일상사에 가서도 뭔가 싫은 걸 봐도 싫다라는 생각이 안 드는 식으로 점점 다 아무런 생각 없이 살아가는 것으로서 마음을 훈련해라고 시켜요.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다? 혼이 흩어지지 않은 죽은 사람과 마찬가지가 된다. 누가 아파해도 걱정하는 마음도 안 들고, 누가 뭔가 막 좋은 일을 만나도 전혀 기뻐해 주지도 않고, 아무런 생각이 안 일어나니까 아무런 기분도 안 들어요. 매사에 멍 해지는 길을 가는 길이거늘 바른 길이 아닙니다. 어쩌다 이 찡그리고 이게 손을 자꾸 피니까 찡그려지고 이상해지잖아. 아무것도 짓지 말아라. 어떤 모양도 짓지 말아라. 손을 피지도 말고 손가락을 두 개를 들지도 말고, 이 들었으니까 또 금방 찡그리면 괴로워져 버리니까 어떤 모양도 짓지 말아라. 병신되는 길이에요. 밥도 못 먹고 똥도 못 닦아요. 악수도 못 해요. 괴롭지도 않지만 즐겁지도 않고, 편하지도 않지만 불안하지도 않지만 편하지도 않고, 스스로 목석과 같은 차디찬 바위 덩어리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추구하는 거라고요. 옳지 않죠.